수천 년 전 한 청년의 인생은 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형제들의 미움, 팔려간 낯선 땅, 누명을 쓰고 갇힌 감옥. 하지만 그 모든 고난의 끝에 그는 한 나라를 살리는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요셉. 성경 속에서도 가장 극적인 반전을 이룬 인물 중 하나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상처받은 가족, 부당한 대우, 감당할 수 없는 억울함. 요셉의 삶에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질문이 담겨 있습니다. 왜 나는 이런 일을 겪어야 했을까? 내 꿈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정말 나를 보고 계실까? 지금부터 들려드릴 요셉의 이야기는 그 질문들에 대해 믿음으로 살아낸 한 사람의 삶이 내어주는 응답입니다. 하나님이 설계하신 인생의 퍼즐 속에서 눈물조차도 선을 이루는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시겠습니까? 아주 오래전 가나안 땅에는 야곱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브라함의 손자요, 이삭의 아들이었습니다. 야곱은 12아들을 두었고 그 중에서 라헬이 낳은 아들 요셉을 가장 사랑했습니다. 라헬은 야곱이 평생을 사랑했던 여인이었고 요셉은 그녀가 나이 많아 어렵게 낳은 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요셉에게 특별히 화려한 채색 옷을 입혀주었습니다. 이 옷은 단순한 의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요셉이 형제들 가운데서 특별하다는 것을 드러내는 상징이었고 결국 그것은 형들의 시기와 질투를 부추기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요셉은 어릴 적부터 하나님과 깊은 교감을 나누는 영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꿈을 꿨습니다. 밭에서 곡식 단을 묶고 있는데 자신의 단이 일어서고 형들의 단이 그에게 절을 하는 꿈이었습니다. 또 다른 날에는 해와 달과 11별이 자신에게 절을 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는 이 꿈을 아무 의도 없이 형들과 아버지에게 이야기했지만 그 말은 형들의 분노를 자극했고 심지어 아버지 야곱조차도 요셉을 꾸짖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마음속으로 이 꿈이 의미하는 바를 깊이 생각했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후 요셉의 형들은 아버지의 양떼를 치러 멀리 떠났고 야곱은 요셉에게 형들의 안부를 보고 오라고 명령했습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여 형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는 세겜을 거쳐 도단에 이르러 형들을 찾았습니다. 그가 멀리서 오는 것을 본 형들은 서로 말했습니다.
저기 꿈꾸는 자가 오는구나. 저를 죽이고 구덩이에 던져버리자. 그러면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 보자.
그러나 장남 르우벤은 요셉을 죽이는 것을 막고 그를 구덩이에 던져 놓았다가 나중에 몰래 꺼내려고 계획합니다. 요셉이 도착하자 형들은 그의 채색 옷을 벗기고 그를 빈 우물 속에 던졌습니다. 물은 없었지만 깊은 구덩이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식사를 하던 중 이스마엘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는 것을 보고 말했습니다.
요셉을 죽이는 것보다 그를 상인에게 팔자. 그러면 우리의 손은 더럽히지 않아도 되고 그도 우리의 혈육이니 죽이지는 말자.
형들은 결국 요셉을 은 20세겔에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팔았고 요셉은 그렇게 이집트로 끌려갔습니다. 형들은 요셉의 채색 옷에 염소의 피를 묻혀 아버지에게 가져다 주며 들짐승에게 찢겨 죽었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야곱은 그 옷을 보자마자 통곡하며 말합니다.
내 아들 요셉이 찢겨 죽었도다.
그는 옷을 찢고 머리에 재를 뿌리며 깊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누구도 그의 슬픔을 위로할 수 없었습니다. 한편 이집트에 도착한 요셉은 왕실 경호대장 보디발에게 팔려가게 됩니다. 보디발의 집에서 요셉은 성실하게 일하며 신임을 얻게 되었고 집안의 모든 일을 맡아 관리하는 위치에 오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였다. 그러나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의 용모와 준수함을 보고 그를 유혹하게 됩니다. 요셉은 날마다 그녀의 유혹을 뿌리쳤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디발 주인은 모든 것을 내 손에 맡기셨지만 당신은 그의 아내이므로 내가 감히 손을 댈 수 없습니다. 내가 어찌 이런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어느 날 다른 하인들이 없는 틈을 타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을 강제로 붙잡습니다. 요셉은 옷을 버리고 도망쳤고 보디발의 아내는 그의 옷을 증거로 요셉이 자신을 강제로 범하려 했다고 거짓 고소합니다. 분노한 보디발은 요셉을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러나 감옥 안에서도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고 간수장에게도 요셉은 신임을 얻게 됩니다. 감옥에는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 함께 있었고 그들은 꿈을 꾸었지만 해석할 수 없어 근심하였습니다. 요셉은 말합니다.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않습니까? 저에게 이야기해 보십시오.
요셉은 두 사람의 꿈을 정확히 해석해 주었고 술 맡은 관원장은 3일 후 복직되고 떡 굽는 관원장은 처형될 것이라 말했습니다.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에게 간청합니다.
당신이 복직되면 제 이야기를 바로에게 말씀드려 저를 이 감옥에서 나가게 해주십시오.
하지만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된 후 요셉을 잊어버리고 2년이 흘러갑니다. 어느 날 이집트의 왕 바로가 두 가지 꿈을 꿉니다. 하나는 나일 강가에서 살찐 암소 7이 나오고 그 뒤를 따라 마르고 흉측한 암소 7이 나와 살찐 암소를 잡아먹는 꿈이었습니다. 또 다른 꿈은 잘 여문 무성한 이삭 7이 나오고 이어 바람에 말라붙은 이삭 7이 나와 좋은 이삭을 삼켜버리는 꿈이었습니다. 그러나 나라의 모든 박사들과 점술가들도 그 꿈을 해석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서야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기억하고 바로에게 말합니다.
감옥에 히브리 청년 하나가 있는데 꿈을 해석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바로는 급히 요셉을 데려오라고 지시하였습니다. 요셉은 급히 면도하고 옷을 갈아입은 뒤 바로 앞에 서게 됩니다. 바로가 꿈을 이야기하자 요셉은 말합니다.
해석은 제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평안을 주시기 위해 이 꿈을 주신 것입니다.
요셉은 말합니다.
일곱 살찐 암소와 일곱 무성한 이삭은 일곱 해의 풍년을 의미합니다. 그 뒤를 이은 마른 암소와 병든 이삭은 일곱 해의 흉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두 번 꿈을 주신 것은 이 일이 반드시 일어날 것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을 세워 앞으로 7년간 곡식을 모아 7년의 흉년에 대비하게 하십시오.
바로는 요셉의 지혜에 감탄하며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보다 더 지혜롭고 총명한 자가 없도다. 내가 내 백성을 다스리며 너의 말에 의하지 않고는 아무도 움직이지 못하리라.
요셉은 그렇게 이집트의 총리, 곧 모든 국정을 맡은 두 번째 권력자가 됩니다. 그는 30세였고 이름은 사브낫바네아로 불리며 이집트의 귀족 아스낫과 결혼하여 므낫세와 에브라임 두 아들을 낳습니다.
예언대로 7년간 풍년이 들자 요셉은 곡식을 성 안에 쌓아두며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7년 흉년이 시작되자 이집트뿐 아니라 주변 나라 백성들도 곡식을 사러 옵니다. 그 중에는 요셉의 형들도 있었고 아버지 야곱의 명령에 따라 이집트로 내려와 곡식을 사려 했습니다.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았지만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요셉은 형들을 시험하며 그들의 마음을 살펴보았고 결국 베냐민을 데리고 오게 하였습니다. 마침내 감정이 북받친 요셉은 형들 앞에서 울부짖으며 자신의 정체를 밝힙니다.
나는 당신들의 동생 요셉입니다. 당신들이 이집트에 팔았던 바로 그 요셉입니다.
형들은 두려움에 떨었지만 요셉은 말합니다.
두려워 마십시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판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하시기 위해 나를 먼저 보내신 것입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과 온 가족을 이집트로 이주시킵니다. 야곱은 늙은 몸으로 요셉을 다시 만나 기뻐하며 그 땅에서 평안히 살게 됩니다. 요셉은 이집트에서 110세를 살며 자손을 보고 이스라엘 민족의 번영을 준비하게 됩니다. 요셉의 인생은 배신과 억울함, 고난과 감옥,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 속에 반전과 회복, 그리고 용서와 회개의 이야기로 마무리됩니다. 그의 고백처럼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나이다.
요셉의 삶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고난은 하나님의 손에 맡겨졌습니까? 당신의 눈물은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